스볼이 왔죠요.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카스폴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은둔고수를 찾아라 도시락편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도시락 하면 뭐가 먼저 떠오르세요? 저희 세대는 일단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한솥 도시락이 아닐까 싶은데요. 혹시 하나뿐인 내 편이라는 드라마 보셨나요? 시청률이 거의 오십 퍼센트까지 찍은 주말 드라마예요. 그 드라마의 배경으로 돼서 화제가 됐었던 본도시락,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메뉴를 일단 알려드리고 싶은데 메뉴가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이게 일일이 다 이렇게 소개해드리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일단 간단하게 살펴보면 팔도 도시락이 있어요. 뭐 속초 오징어, 춘천 닭갈비, 여수 꼬막, 뭐 그런 식으로 팔도를 이렇게 다 음식을 맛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쌈밥 도시락으로 뭐 버섯 불고기, 삼겹구이, 뭐 된장 불고기, 뭐 종류가 다양합니다. 그 중에서 제가 오늘 먹어볼 음식은 그 하나뿐인 내 편에서 도란이가 만들었던 그 생일상, 생일상 도시락을 먹어볼 건데요. 그 중에서도 갈비상 생일 도시락, 불, 소불고기 도시락, 새우 생일 도시락, 종류가 또 다양합니다. 오늘 준비한 음식은 소불고기 생일상 도시락인데요. 어, 지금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음식이 도착했습니다. 와, 보이시나요? 와, 어마어마하지 않아요? 진짜? 상이 진짜 푸짐해요. 엄청 푸짐해요. 자, 일단 껍질부터 벗겨주고요. 뚜껑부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 반찬 메뉴들부터 한번 쭉 살펴볼게요. 일단 기본으로 밥이 있고, 이게 메인 메뉴 소불고기, 이제 소불고기 반찬이고요. 산적, 잡산적. 이건 고추, 고추튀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나머지 이제 반찬들, 그리고 생일상답게 미역국이 이렇게 나옵니다. 미역국으로 이렇게 국을 주고요. 자, 여기 메인 메뉴에 보니까 잡채도 들어있어요. 잡채. 그럼 일단 맛은 어떤지 한번 맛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소불고기는 짜지도 않고 간도 정말 적당하고요. 질기지가 않아요. 고기가 질기지도 않고 어, 부드럽네요. 어, 일단 고기는 상당히 맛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잡채. 잡채도 한번 먹어볼게요.
자, 면은 상당히 쫄깃쫄깃하고 잡채도 마찬가지로 짜진 않아요. 음, 과연 가장 중요한 미역국은 어떨지? 미역국 고기도 들어있고요. 좀 싱거운데? 맛있습니다, 여러분. 맛은 있는데 음, 제 입맛에는 조금 싱거워요. 자, 그리고 생일상답게 이렇게 케이크, 케이크는 아니고 이건 티라미슈인데, 어, 티라미슈도 어쨌든 케이크잖아요. 어, 케이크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음식 소개를 해드렸고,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본도시락 먹방을 마쳤습니다. 이렇게 물도, 물도 이렇게 한 컵이 따라오네요. 음, 미네랄 워터. 뭔가 되게 건강해지는 느낌? 자, 이제 이렇게 다 맛을 봤는데, 음, 맛에서는 좀 자극적인 걸로 좋아하는 분들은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들었고요. 어, 좀 건강을 생각하시고 운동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아하실 맛이었어요. 네, 건강하고 깨끗한 맛? 그런 맛이었습니다. 이 본도시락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그건 것 같아요. 재료도 최고급 재료, 그런 재료들을 좋은 거를 쓰고, 용기도 이렇게 친환경으로 엄청 깨끗해요. 깔끔하지 않아요? 용기가? 아까 메뉴는 소개해드렸는데 가격이 궁금하실 거예요. 가격이 생일상이 좀 많이 비싸요. 생일상 같은 경우에 제가 먹었던 이 소불고기가 만 칠천 원이네요. 한 상에. 생일상은 조금 비싼 편이긴 한데, 다른 이제 기본 도시락들은 어, 저렴한 거는 한 오천 원부터 비싸기는 한 칠천 원까지 되네요. 세트로 들어가면 이제 칠천 원, 팔천 원 그 정도 되고, 기본 가격이 오천 원에서 육천 원 사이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생일상 같은 경우에는 조금 진짜, 어, 생일날 이렇게 바쁘게 지내시는 분들, 혼자서 이렇게 지내기 좀 쓸쓸하고 그래도 미역국이라도 드셔야겠다 싶으신 분들, 하루 이렇게 기분 내기 위해서 비싼 돈을 투자해서 먹기에는 조금 괜찮은데 꾸준히 먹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인 것 같습니다. 정말 개인적인 생각으로 좀 가격은 조금 저한테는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었고, 양은 한 끼 메뉴로 딱 정확, 적당한, 한 끼에 보통 육칠천 원이면 먹잖아요. 근데 거의 두 배가 조금 넘는 가격이다 보니까 자주 먹기는 조금 힘들었고, 양에 비해서 조금 비싸지 않았나 싶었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렇게 본도시락 리뷰를 마무리 짓고요. 저는 티라미슈를 먹으면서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너무, 오, 맛있다. 이것도 케이크 챙겨 드시기 힘드신 분들한테는 진짜 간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 딱 한 상 챙겨 드시기에는. 밑에 빵은 녹차. 녹차. 자, 오늘도 정말 맛있게 감사히 잘 먹었고요. 영상 끝까지 이렇게 함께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저는 이제 오늘 영상 마무리 짓고 다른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카스폴이었습니다.